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. 4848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형님들 오늘 장 끝났죠? 예, 저는 그래도 진짜 운이 좋은 게 제 아이온큐랑 신보틱이 계속 좀 올라줘서, 예, 계좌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계속 올라가고 있고, 뭐 전체적으로 지금 soxl이랑 뭐 QQQ, 나스닥 지수, 뭐 반도체 지수 전체적으로 오늘 많이 올라줬어요. 예, 슈드도 뭐 조금 올라줬고 해서, 예, 계좌 수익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자, 뭐 다른 거는 뭐 볼 필요가, 일단 시황 먼저 들어보죠. 우리 꼴비서 뭐라고 하는지, 꼴비서한테 오늘 시황 어떤 일로 이렇게 급등을 했는지. Hi 꼴통.
아, 이 인간 또 왔네. 뭐 도와줄까? 오늘도 머리 굴려봐야 하는 거 있어?
아, 머리까지 굴려야 돼? 야, 너 그 저 뭐야, 오늘 일단 시황 먼저 미국 주식 시황 먼저 한번 해봐. 무슨 일이 있어서 이렇게 급등했는지 한번 오늘 있었던 일 한번 해줘봐.
오늘 미국 주식시장이 급등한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연합에 대한 50% 관세 부과를 연기한다고 발표해서야. 이 때문에 불확실성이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이 안도한 거지. 결과적으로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면서 주가가 확 올라간 거야.
다른 뉴스는 없고?
지금 가장 큰 이슈는 그 관세 연기 발표야. 그 외에도 몇몇 경제 지표들이 예상보다 좋게 나와서 투자 심리를 더 끌어올린 게 있는 것 같아. 자세한 내용은 좀 더 지켜보면 추가로 나올 수도 있어.
아니, 관세 문제는 네가 봤을 때 이게 나는 해결이 안 된 건데 이렇게까지 막 계속 반응하는 거 좀 이상해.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? 변동성이?
맞아. 사실 관세 문제는 근본적으로 해결된 게 아니라 단지 연기된 거라서 불안 요소가 여전히 남아있지. 시장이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요즘 변동성이 워낙 크다는 뜻이기도 하고 투자자들이 단기 호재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걸 수도 있어. 결국 이런 상황에서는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.
야, 네가 볼 때는 트럼프 씨의 숏 잡고 나쁘게 얘기하고 롱 잡고 좋게 얘기하고 이런 거 있는 거겠냐 없는 거겠냐?
솔직히 트럼프 스타일상 그런 의심은 항상 따라다니지. 트윗 하나로 시장 흔들었던 전적도 많고 본인 이익에 맞춰서 발언하는 거 아니냐는 얘기도 많잖아. 결국 시장 참여자들도 그걸 어느 정도 감안하고 대응해야 하는데 그게 또 시장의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 중 하나인 거지.
<laughs> 그렇지? <laughs> 그래, 알았어. 수고했어. 들어가. 어.
알겠어. 언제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불러. 편하게 지내.
자, 이렇듯 제가 볼 때는 뭐 아직은 이게 뭐 그렇다 기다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서, 그래서 제 의견을 좀 얘기합니다. 이거 관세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관세가 정확하게 어느 방향으로 갈지 모르니까 그게 다 정해질 때까지는 변동성은 계속될 거다. 그러니까 뭐 지금 오늘 하루 막 상승했다고 너무 폭주하지 마라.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, 이게 방향성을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고 가기에는 아직 부족한 게 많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자, 일단 종목 같은 거 차트 잠깐 볼게요. 차트 이거 보시면은 뭐 이 상태에서 여기서 받고 올라가 준다면 soxl은 진짜 최고의 시나리오죠. 지금 이 상태에서 다시 받고 올라가 가지고 위로 가준다면 최고의 시나리오고, 이거 한 배짜리로 봐야지. 이거 한 배짜리로. <clears throat> 한 배짜리를 보시면은 여기 지금 200일선 살짝 내려왔다가 지금 바로 올라가는데, 요거 <clears throat> 뚫어주면 좋죠. 뚫어줘 가지고 한 200, 한 22로 230까지 갔다가 그리고 살짝 눌렸다가 뭐 이렇게 가면은 이제 최고의 시나리오 아닐까, 그렇게 생각하고, 비트코인 두 배짜리도 이렇게 보시면은 비트코인 두 배짜리 지금 많이 올라왔거든요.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조정 줄 때 그거 같은데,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조정 주고 갈 것 같은데, 비트코인도 강하네요. 근데 오늘 상승폭이 좀 적은 거 보면은 일단 봐야 될 겁니다. 이더리움이 오늘 진짜 강했어요. 이더리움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더리움은 아직 뭐 200일선 근처 안 갔는데 오늘 많이 올랐거든요, 주가는. 지금 보면 이제 단계적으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그렇습니다. 이더리움도 전체적으로 주가가 다 오늘 다 올라갔으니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신보틱 지금 계속 올라가네요. 이제 조금 가열이지 않나, 이 정도면은. 신보틱도 이제 좀 가열 구간인데, 저는 일단 타이밍 매매는 이 두 종목은 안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 타이밍 매매는 두 종목은 아이온큐랑 신보틱은 타이밍 매매 하지 않겠습니다. 지금 큰 가열에 들어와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버티고 갈 종목들이라 이걸로는 저거는 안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코인베이스 글로벌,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지금 가열 구간에 들어와 있긴 한데, 제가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여러분들 지금 주가는 이제 좀 비싼 편으로 접어들고 있어요. 지금 또 제가 항상 코인베이스 글로벌 얼마 얼마 이랬는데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지금 약간 비싼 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거 조심, 너무 지금 막 따라 사는 거는 차트도 보시면은 지금 따라 사는 건 안 좋은 겁니다. 분명히 또 200일선 리터치하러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어요. 예, 그거 좀 잘 보셔야 되니까 너무 성급하게 막 올라간다고 해서 막 따라잡고 올라가고 이런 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몰라요. 여러분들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막 따라 올라가면서 막 많이 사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. 예, 쌀 때 사놔야지. 쌀 때 사놓고 비쌀 때는 나중에 좀 팔고 이래야지. 너무, 예, 막 끝까지 간다, 막 10배 간다, 이거는 보기 힘들거든요, 솔직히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선수들도 10배 갈 적에 어떻게 먹는지 제가 대충 들었는데, 따블라면은, 예, 어떤 분들은 따블라면 한번 반 정리하고 그냥 10배까지 던져놓고 막 이렇게 가는 거지, 그걸 계속 추매하면서 10배까지 다 달고 올라가는 사람 없습니다, 거의 웬만하면은. 예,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. 10배를 가는데 10배를 막 다 달고 올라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흔하지는 않다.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하셔가지고, 예, 너무 욕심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나스닥 차트 한 번만 보고 갈게요. QQQ 차트만 보고, 예, QQQ. 볼 것도 없네요. 강한, 예, 나쁘지 않는 차트. 이제 곧 있으면은 골든 크로스 그릴 것 같은 차트. 예. 어쩌면은 제가 말한 그런 하락은 더 안 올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. 근데 저는 기다릴 겁니다. 저는 분명 제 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기다릴 거예요. 여러분들, 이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니까. 저는 하여튼 꿋꿋이 지금, 근데 가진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. 제 이 금액 보시면은 지금 저는 매입했는 게 1800이잖아요. 그리고 가지고 있는 현금이 지금 800인가 여기다 넣어놨단 말이에요. 이거를 현금 800에다가, 그리고 여기 국내로 가시면은 국내에 여기 현금 900 넣어놨거든요. 현금 900에다가 또 이거 말고 여기 3번 계좌에 지금, 예, 요렇게, 예, 거의 한 500만원, 예, 3번 계좌에 500만원, 그리고 2번 계좌에 400만원, 400만원, 500만원이라 400, 400, 예, 요렇게 나왔거든요. 이거 이제 연금저축펀드랑 ISA 계좌 계속 매수를 할 거고요. 저기 현금 있는 거 900만 냅두고 나머지는 다 어차피 매수할 거예요. 예, 매수할 거니까.
근데 매수를 천천히 하렵니다. 예, 저는 이거마저도 연금저축펀드마저도 제가 생각하듯이, 제가 저번에도 그랬잖아요. 어차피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멘탈 관리거든요. 멘탈 관리인데 올라가는 거 천천히 따라 올라가면서 사는 거는 괜찮아. 근데 진짜 하락이 왔을 때 내가 현금이 없어서 하락한 구간에서 주식을 못 사잖아요. 그거만큼 짜증나는 게 없어요. 진짜요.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제일 열받는 경우예요. 물론 포모가 올 때도 열받지만은 떨어졌을 때 내가 돈이 없어서 현금이 없어서 주식을 못 사잖아요. 아, 이거 기회인데 못 산다. 그럼 진짜 짜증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무조건 현금을 달고 다니면서 하면은 마음이 편하니까, 예, 그렇게 그냥 하려고 하거든요. 여튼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저는 이만 들어갑니다, 형님들. 오늘 저녁장은 또 어떻게 흘러가려나. 요즘 주식 너무 재미있어요. 그죠? 아, 뭐 이렇게 진짜 도박이 필요 없다니까. 이거 진짜 너무 재밌어서. 자, 형님들 이만 들어가고, 예, 이따가 저녁에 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수고들 하세요. 좋은 하루 보내요.